네, 안녕하세요. 아싸티비 김찬용입니다. 저희 채널 열심히 구독하고 보고 계신 분들은 예전에 피카소하고 마티스에 대한 이야기, 야수파와 입체파 거장 해서 소개해드렸었는데요. 피카소를 통, 아, 죄송합니다. 마티스를 통해서 피카소가 아프리카 조각에 대한 관심을 갖고 그 이후 본인이 민속박물관까지 가서 이 조각을 연구하며 새로운 그림들을 탄생시켜 나갔다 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럼 궁금해질 수 있죠. 그럼 마티스는 또 어디서 아프리카 조각 만난 거야? 라는 생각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한 에피소드를 오늘 좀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자, 이야기는 천구백오 년 여름 아르장테이유라는 이 마을의 한 작은 카페에서 시작되는데요. 블라맹크라는 이 화가가 그림 그리려고 이 더운 여름에 밖에서 열심히 그림 그리다가 더위 먹고 지쳐서 바에서 와인 한잔 할까 싶어서 이 카페에 들어선 거죠. 근데 이 카페에 주인분이 아프리카 조각을 인테리어 소품처럼 몇 개 수집해서 이렇게 진열을 해놨던 겁니다. 근데 이걸 보고 뭔가 알 수 없는 굉장히 큰 영감을 얻었던 블라맹크가 아, 이거 나한테 몇 개만 팔아라 하고 주인한테 얘기한 거죠. 근데 사람 심리가 살 때 우리가 그냥 이렇게 놔둔 것도 왠지 누가 간절히 사고 싶어 하면은 왠지 팔면 안 될 것 같아 막 이런 생각 좀 하게 되죠. 그래서 주인이 안 팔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블라맹크가 계속 실랑이 한 거죠. 흥정을 한 겁니다. 팔아라 팔아라 해서 세 개를 구매합니다. 그리고 그걸 들고 파리로 오게 되는데요. 죽마고 함께 예술 연구했던 두 명의 친구에게 이걸 보여줍니다. 그중 한 명이 드랭이라는 화가가 있었고요. 다른 한 명이 마티스였던 거죠. 요 셋이 이걸 보고 한참 토의를 합니다. 원주민의 이렇게 순수함이 담겨있는 것 같아. 막 여러 회의를 한 다음에 각자 예술 연구를 좀 하기 시작한 거죠. 블라맹크는 사실 돌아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했답니다. 그래서 블라맹크는 파리에서 주로 연구를 좀 많이 하고, 드랭하고 마티스는 또 야외로 나가는 것도 좋아해서 둘이 좀 함께 돌아다니면서 몇 달을 연구한 다음에 각자의 그림을 들고 와서 이 바로 천구백오 년 가을에 가을 살롱전에 자기들의 작품을 요렇게 딱 출품을 했던 거죠. 세 명의 작품이 함께 또 고민하고 연구하던 사람이다 보니까 색감이 굉장히 좀 닮아있는 지점이 있죠. 요 작품을 보고 또 당시에 루이 보셀이라는 이 비평가들 말이 참 중요한데, 요거 보고 야 진짜 야수들 그림 같다, 기본기 없고 너무 그냥 격정적으로 감정을 표출한 작품 같다 라고 이것도 비꼬는 말을 했던 건데, 요게 야수파라는 또 하나의 닉네임, 구릉명을 갖게 해줬던 겁니다. 그중 제일 큰 이슈가 된 작품이 이 모자를 쓴 여인이라는 이 마티스의 작품이었는데요. 언뜻 보셔도 피부색도 좀 독특하고 표현 같은 것들이 원색적인 게 굉장히 많이 있죠. 요 사람들은 가장 순수한 색채의 느낌으로 돌아가겠다란 고민으로 작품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사실 안목이 좀 높아져서 이거 보면서 아 색이 되게 경쾌하다, 즐겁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당시 사람들에게는 뭐야 이거 그림 못 그리는 애야, 색을 왜 이렇게 칠해, 말도 안 되잖아, 이런 얘기하는 상황이 됐던 거죠. 그냥 사이드적인 에피소드 하나가, 피카소가 요때 이 천구백오 년 살롱전의 작품 현장까지 들고 갔었답니다.
근데 들고 간 다음에 주변에 어떤 작품 있나 보다가 마티스의 모자를 쓴 여인 걸려있는 거 보고 자기 작품 들고 다시 돌아갔답니다. 나의 혁명이 더 약한 것 같다라고 느꼈던 거죠. 그 이후 말씀드렸던 스타인 남매 하우스에서 둘이 만나게 되고, 피카소는 또 아비뇽의 처녀들이라는 역작을 또 남기게 되고 하면서 이 라이벌 구도가 견고하게 형성이 되어 갔었던 거죠. 어, 여러분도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제가 들은 전시 첩보로는 이천십구 년 이 여름 시즌쯤에 국내에서 대규모 야수파 전시가 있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만약 그게 진행되면은 이 이야기들도 좀 더 직접적으로 느끼실 수도 있을 거고, 저희가 또 뭐 리뷰 컨텐츠로도 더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아프리카 조각을 마티스는 어떻게 만나게 됐는가, 이 에피소드도 여기서 좀 즐겁게 들어주시고 구독하기, 좋아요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옆에 공유 좀 많이 해주십시오. 저희에겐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년에는 더 희망찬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길 부탁드리며 오늘 준비한 컨텐츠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